앙꼬 없는 찐빵이라는 표현을 사람들은 곧잘 사용합니다. 이는 실속이 없는 어떤 일을 가리켜 말합니다. 또한 눈에 보이는 어떤 것이 있어도 의미가 없는 경우에 사용됩니다. 모세는 금송아지를 만들어 숭배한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 진노하시는 하나님께 아주 간곡하게 기도합니다. 하나님이 안 계신 이스라엘 백성은 더 이상 존재 의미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는다면 차라리 약속의 땅에 안 가는 것이 더 낫습니다. 이스라엘의 죄악과 불순종, 불신앙을 민족을 대표하여 회개하고 있는 모세. 하나님 없는 이스라엘은 아무런 존재 의미가 없음을 너무나도 잘 알았기에 신앙의 리더로서 그는 간절히 호소하였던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에 있어 하나님 없는 그 무엇도 의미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식과 방법이 아니더라도 얼마든지 승승장구했다거나 번성한 이들이 있다면 그것은 축복이 아니라 도리어 저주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날 하나님의 식과 법이 흐르지 않음에도 놀랍게 번성하는 개인과 교회들이 존재합니다. 우리 교회가 바르게 잘 사역한다는 것은 아닙니다. 또 작은 교회의 변명으로 들릴 수 있겠지만 차라리 하나님이 원하시는 식과 법으로 존재하는 작은 교회가 더 근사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스도인과 교회의 정체성은 하나님의 함께하심이 반드시 포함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모세는 주께서 우리와 함께 행하심으로 나와 주의 백성을 천하 만민 중에 구별하심이 아니니까라고 분명하게 하나님께 호소하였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가운데 안 계신다면 그건 이스라엘 백성이 아니라고 그는 인정하며 하나님의 자비를 구했던 것입니다. 모세는 잘 알고 있었습니다. 다시금 회개하고 돌이키면 하나님과의 동행이 여전히 이스라엘에게 복임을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런 진지하고 진실한 신앙인이 있었기에 이스라엘은 출애굽과 가나안 여정이 가능했던 것입니다. 그리스도 없는 교회, 그리스도 없는 그리스도인이라는 말은 생각될 수도 없고 또 성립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성령의 역사가 빠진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이 적지 않다는 것이 우리의 현실입니다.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이 없는 그리스도인과 교회란 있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없는 그리스도인 교회는 그리스도인과 교회라고 할 수 없습니다.
주님과 동행하지 않고 성령의 역사가 사라진 그리스도인 교회는 허울만 남아있는 껍데기에 불과한 것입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은혜와 긍휼을 베푸시는 분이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거듭되는 죄악과 불신앙에도 모세와 같은 영적 지도자, 깨어있는 신앙인들이 존재하였기에 이스라엘 민족이 존재 가능하였다라면 오늘 우리들도 우리가 또 우리의 리더들이 그런 깨어있는 신앙인 행동하는 그리스도인이 되도록 기도하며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간절히 구하고 바라는 이들과 교회를 통해서 분명 일하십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성령의 역사를 통해 우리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하게 하십니다. 혹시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동행 없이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의 삶이 되고 있지 않은지, 허울만 남은 그리스도인의 삶이 되고 있지 않은지, 그런 신앙 공동체로서 교회가 운영되고 있는 것은 아닌지 돌아볼 수 있어야 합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예수 그리스도와의 동행이 없다면 그리스도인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임재와 역사가 없는 교회는 교회라고 할 수 없습니다. 우리들 삶의 흥과 망 모두 하나님과 함께함이 중요합니다. 심판의 그림자가 몰려오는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향해 간절히 호소하며 기도한 믿음의 사람 모세를 통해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인도하셨음을 기억하십시오. 세상 가운데 여전히 힘겹고 어렵다고 해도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이고 신앙 공동체라면 너무 걱정하지 말고 조금 더 힘을 내시며 인내하십시오. 반대로 세상 가운데 너무나도 잘되고 번성하고는 있으나 생각해보건대 전혀 하나님의 식과 법도 아니요 하나님과 함께 함이 아닌 사람이고 신앙 공동체라면 지금이라도 더 늦기 전에 하나하나 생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더 늦어지면 정말 돌이킬 수 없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의 삶과 사역, 개인과 교회는 하나님 없이는 앙꼬 없는 찐빵입니다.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라고 성경은 전합니다. 오늘도 이와 같은 복이 함께하는 복된 하루 될 수 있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응원합니다.